누난 너무 예뻐를 시작으로 무대 네 개가 있, 있었잖아요. 그 무대들 다 어땠는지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진짜 너무 멋있고 어, 까리하다.
너무 멋있고
아, 아, 그 부산 의리로 우리 팀만 뽑아줘야 되는 거 아이가?
내도 부산 사람인데.
최애를 밝히시고 최애한테 한마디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박성호요. 어, 어.
지금이 기회야.
보고 해도 돼요?
뽀뽀해도 되냐고요?
보고 해도 돼요? 보고.
아, 보고 했어요.
아, 네. 아, 네.
멋있다, 보고 하신데.
아, 그러면 성황 마이크로
역시.
아, 제 말.
성황 마이크로 한마디 하시죠.
아, 진짜 너무 섹시하고 <laughs> 잘생겼고 노래도 잘하고 어깨도 넓고 사랑해요.
야.
저 진짜 너무 사랑해요. 너무 와주셔서 감사해요.
호호.